오랜만에 오 일 정도 도시에 있다가 다른 도시로 떠납니다. 발렌시아로 가는 길이고 이 정겨운 바르셀로나를 떠날라니 정말 발걸음이 가볍구만. 후안하고 알프레도하고 만난 친구들 정말 고맙고 어머님하고 아버님하고 다들 gracias, muchas gracias. 다음에 또 만납시다. See you again. Ciao. 버스 타러 버스 정류장에 왔는데 용판 노포동 스타일 아닙니까 지금? 완전. 발렌시아 도착했습니다. Estación de autobuses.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 여기 해변가 근처라 그런가 뭔가 vibe가 정겹노. 오랜만에 이 층 침대 걸렸는데 웬만하면 바꿔달라고 할라 할 건데 그래도 방이 좋아가지고 이 층 오랜만에 그렇게 높지도 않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제일 처봤다. Number one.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나나나나. 화장실도 지금 완전 깔끔 그 잡채. 배고파. 첫 끼를 먹으러 마트를 가봅니다. 아 맞다. 아 불인지 확인 못했네. 일단 빨리 먹을 수 있는 걸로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까르푸가 여기 있어가지고 까르푸. 잠시 산책할 겸 Torres de Serrans 라고 합니다. 약간 여기 내전 때 긴급 응급처리, 응급구조 막 이런 걸 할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나무위키 go go. 오늘은 갈 곳이 많네. 제가 잡은 숙소 근처에 가볼 곳이 많은 곳이라서 다행히. 포르탈 데 발디다.
골목골목들 다니다가 한눈 팔다가 동선이 이상하게 돼버려가지고. 그래도 올 때 왔으니까 뭐 저기 다 보고. 아, 오늘 날씨 진짜 대박이다. 이게 점점 내려오니까 진짜 덥네. 와, 이 옷 안 되겠다 이거. 진짜 덥다. 여기가 중앙시장입니다. 오, 저기까지. 약간 진시장 같은 느낌? 안에 뭐 있고. 들어가자마자 느껴지는 마리스코스의 향기. 해산물, 해산물 시장인가? 와인도 팔고, 과일도 팔고, 뭐 많이 판다 해. 오, 드라큘라는 못 오겠구만, 저기. 떡인가? 치즈. 저기 고기들 다 널어놓고. 어, 다 있네, 다 있어. 옵스. 하몽. 빠에야 맛있겠다. 여기 빠에야는 무슨 맛일까? Negro, vegetal, mariscos, 로즈. 제가 아까 찍은 곳은 뒷모습인 것 같습니다. 얘 뒷모습. 이게 정면.
진짜 내 여행 스타일은 뭐 맛있는 거 찾으러 먹으러 다니는 식도락도 아니고 뭐 박물관이나 역사관이나 이런 거 찾아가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이건 것 같은데. 키링 찾기. 돌아가면. 아, 스페인은 기차가 많아서 참 좋네. Buenos días. 오늘은 푸린이 아니 조아나께서 요청하신 그 나라의 바깥에서 기타 치고 노래하는 영상을 좀 달라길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날씨도 그렇게 안 춥고 비도 아직은 안 올 것 같아서 안 Antic Tram Fluvial del Riu Turia 갈 생각입니다. 가서 사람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서 한번 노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도착했습니다. Jardín parque 가서 자리를 한번 잡아보고 어디가 괜찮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여기도 곳곳에 텐트 쳐놓은 곳이 있는데 설마 숙, 숙자씨들은 아니겠지? 어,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숙자씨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발 저렇게 그냥 피크닉처럼 어, 기도도 드리고. 음, 저기 어때? Devil 육육육 육육육 사탄 해도 되나? 준비는 됐는데 없는데? 나무에 둬야 되나? 진짜 뭐 할지 아무것도 못 정했는데. Be alright.
Doesn't matter, put the phone away. Never easy to walk away. Let her go. It'll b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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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before you go, was there just thing I could have said to make your heart beat better? Only I don't know you had a storm to weather. So before you go, was there something I could have said to make it all stop hurting? Give me all your mind can make you feel so worthless. So before you go, I would be better off by now. People let my words come down, and maybe I guess we'll never know. You know, you know. Before you go, was there something I could have said to make your heart beat better? If only I'd have known you had a storm to weather. So before you go, was there something I could have said to make your heart stop hurting? Kiss me out, you might can make you feel so worthless. So before you go, maybe I just want to fly, wanna live, I don't want to die. Maybe I just want to breathe. Maybe I just don't believe. Maybe you're the same as me. We are now the same see. You and I are gonna live forever. Now, never knew what I was missing, but I knew once we start kissing, I found, found you. I let my guard down, and then you pulled the rug. I was getting kinda used to being someone you love.
대박 대박 대박. 네덜란드에서 오셨나? 아, 근데 그때 여자분이었는데.
갑자기 하늘이 맑아졌어. 여기 먹구름이고. 이런 넓은 공원 오면 뭐 화창하고 이러면 프리즈비가 하고 싶은데 지금 나는 프리즈비도 없고 같이 할 사람도 없네. 하하 하하하. 스페인의 파인애플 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대박 크다. 대박이죠? 지금 멀리서 이상하게 보이네. Buenos días. 오늘은 좀 멀리 다녀올 생각입니다. 오늘 발렌시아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좀 많이 걷고 저기 beach 있는 항구까지 갔다가 해변도 될 수 있으면 보고 거기 찍고 뭐 버스를 타고 오든지 돌아오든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튼튼한 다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Vamos. 광장 같은 그 아따 날씨 좋다. 씨, 드브라. 시청에 가까워져서 그런가 점점 사람도 많고 광장도 넓고. 여기가 발렌시아 City Hall 시청입니다. City Hall, City Hall. Wow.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던데 경비 너무 삼엄함. 진짜 레알. 삼엄한 경비를 뚫고 들어왔습니다. 발렌시아. 어, 시청 뚜껑.
시청 갔다 왔고 그 다음 코스는 발렌시아 투우장, 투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안에는 아마 못 들어, 들어갈 수 있나? 못 들어가고 외관만 슬쩍 보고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고. 투우장에 왔습니다. 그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들어가도 되나? 안 되겠죠? 문이 굳게 닫혀 있는 거 보니. Marzo, marzo도 삼월인가? 와부, 베부, febrero, marzo, abril, 삼월 달에 열리나 봅니다. 짭짭이 나왔습니다. 걸리버 놀이터? 앞에 뭐 이런 게 저기, 저기가 얼굴인 것 같고 여기가 손이고 이게 걸리버 모양입니다. 대박 재밌겠다. 도전. 으아! 그래서 얼굴부터 갔다가 후기 보니까 아이들이 엄청 좋아한다고 했는데 난 아, 아이인가 보다. 얼굴 정복 얼굴이 까라 까라였나? 몰라. 애들 엄청 많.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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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아이들이랑 잘 맞나봐. 뭐지? 여기는 그냥 전, 전망대인가? 뭐 그런 느낌입니다. 끝! 이제 저기 슬라이드 타고 내려갈 겁니다.
끝.
Divertido, eh.
Hola. 걸리버. 올리브. 유튜브? Captn Yoon. Captn Yoon. Captain.
Eh, one, one moment.
Buenos dias.
You too. Buenos días, buenos días.
YouTube.
Ah, okay.
Hey.
Eh, ¿qué pasa?
You do?
YouTube.
YouTube. You, you are famous?
Nuevo, nuevo. Huh?
¿Eres famoso?
What?
Hello.
You are famous?
Hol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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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famous.
I, I like jamón.
Jamón?
No, do you, you do you like jamón?
Redes, redes.
Ah, jamón, yeah, yeah, really.
It's good.
Oh, jamón.
Bueno, bueno.
Very good. It's very good. Where are you from?
Bueno, bueno. I'm from Korea, Coreano.
Oh.
From Korea, Korea.
Amazing. ¿De quién es este móvil? Why? Why are you here?
I'm just traveling. Travel.
Oh.
Oh.
Beautiful.
Via, viajar.
Do you like?
Wonderful.
Do you like the city?
Valencia is beautiful.
Yes. Do you like Valencia? Yes.
Valencia, yeah, good, good.
Yeah, yes.
Yes. The gastronomy is very good.
It's wonderful.
Captain, you.
It's wonderful.
Yes, yes.
Yeah, yeah.
You gonna put this video in YouTube?
Yeah, YouTube, yeah, in here.
Yes.
Yeah.
Bye bye.
Mucho gusto.
Gracias.
Gracias. 빨리 도망가자. 아무 생각 없이 걸으면서 왔는데 벌써 왔는데 하늘 너무 예쁜데? 이 장소는 Queen Sofia Palace of Arts 문화센터라고 합니다. 들어갈 수 있나? 가봅시다. 공원 진짜 대박. Bonito parque. Bonito el parque. 수영할 수 있는 건가? 수영장. 뭐야? 지금도 더워 죽겠는데. 아, 수영장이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분수대 뭐 이런 것 같은데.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 콘트라푼토. 에스파냐를 이렇게 일찍 올 줄 몰라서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그렇지 뭐. 그래도 좋다. 청소하시는 중인데 물에 떠 있는 것 같다. 지금 요 물 있어가지고 밑에는 뭐 안을 구경하고 말고 가는 지금 홀린 듯이 막 그냥 가고 있는데. Bueno.
Ocean, Oceanographic, Oceanographic? 아, 여기가 그 돌고래쇼 볼 수 있고 막 한 아쿠아리움인 것 같습니다. 비행기 보임? 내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올라. 여기가 아쿠아리움입니다. 티켓이 없는 관계로 패스. 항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항구는 좀 에바였나? 항구까지 가는 길이 꽤나 머네. 그래서 이런 도로에서 걸어서, 설마 저긴가? 항구. Vamos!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지금 그 항구 멋이라고 지금. 아, 약간 브뤼셀에서 크리스토퍼 따라 아, 그 아토미움 보러 갔을 때 생각나. 안 나오노 바다가. 바다에 파도 안 나온다. 인제서 보인다. 항구. 이제서 왔다. 역시 어드벤처야. 아, 진짜 뛰어들고 싶다. 안녕? 둘기비. 이건 뭐죠? 전기. 저기입니다. 벨레스의 벤데, 벤츠. 왔으니까 가자 이제. 버스 타러 가자. 골목골목이 다 올 때 갈 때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아, 건축, 건축물이 아주 bueno bonita. 여기 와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왜 새로 온 것 같지?
이, 이 시간대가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다들 이렇게 막 펼쳐져 있고 이러네. 내가 처음에 왔을 때 완전 일찍 가가지고 거의 오전쯤에 왔기 때문에 이렇게 안 붐볐는데 아, 확실히 다르네. 샀습니다. 샀다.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너무 밖에서 맛있게 먹고 있어가지고 나도 밖에서 먹고 싶은데 스푼이 없네. 시장이 지출을 하게 만드네. 지금 엠파나다 그 피스토, 참치, 토마토 소스, 그다음에 계란 같이 들어간 엠파나다 샀습니다. 이 유로. 그리고 빠에야는 육 유로. 총 팔 유로. 점심 옵니다. 엠파나다, 피스토, and 빠에야. 이게 발렌시아 맛인가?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 바르셀로나 집밥이랑 음. 비슷한데 달라. 작은 건 똑같고. 맛있다. 음. 음. 맛있다.
Can go to. Want to go to the near one or the far one? Like the because otherwise it's another thirty minutes of walking.
What?
<laughs> So, so the bus is better if we are going to go.
No more walking.
Yeah.
<laughs>
Okay, maybe we go to the near area.
Yeah.
Okay.
Yes. Thank you.
Yeah.
Let's go.
I have a new guest here.
Hi, I'm Mark. I'm uh, Mark. I come from Egypt. I've uh, been living in London, here in Spain for uh, a week. It's just at Madrid and arrived today to Valencia to meet Shine, the guy.
Yeah. 저도 마크랑 지금 술 마시러 갑니다. 오늘 발렌시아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The last day of Valencia. 내일은 마드리드로 갑니다. 그래서 오늘 마크랑 처음 만났지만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갑니다. Conmigo, vamos.